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맞다, 알리도 생각났어. 이 층에 숨어가지고 여기에 같이 숨으면 되지 않을까? 핑크랑 옐로우랑 나랑. 근데 그러기에는 자리가 좀 좁은 것 같은데 어떡하지? 옐로우 일어나나 보다. 지금 갈게. 아이고, 우리 애기들 깼네. 축축. 아이고, 애들 잘 잤어? 아이, 귀여워라. 아이고, 애기기기. 진지한 준비를 해야 돼. 응예? 내 귀신이거든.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. 일단 정해야겠다. 여기 한번 숨어보자. 들어가 실패. 준비를 하고 있는 중. 이렇게 다 꺼내고 이렇게 해두고, 피아노를 비싼 피아노지만 이렇게 막고, 방을 이렇게 막고, 코를 두고, 다람이 침대는 이 층에 놔두고, 냉장고는 놔두고 두고는 과연 어떤 할로윈 파티를 즐기게 될까요? 그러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!